이렇게 백선이 꽃 참 예쁩니다. 단풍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바람에 단풍들이 떨어지기 시작을 하네요. 저 단풍들이, 낙엽들이 다 떨어져야 됩니다. 자, 산에 들어왔습니다. 저기에 자, 보였죠? 줌을 해볼게요. 여기에 느타리가 어린 유생이 있고요. 밝게 해봐야겠어요. 자, 그리고 그 위에도 아, 아이고 어두워지네. 자, 그 잠깐 위에도 있고요. 그리고 자, 세 군데에 느타리 유생이 올라오는 걸 자, 확인을 하고 갑니다. 다음에 또 만나. 자, 보세요. 오늘 개척 산행 대박입니다. 보세요. 저기 눈이 좋으신 분은 보이시나요? 짜잔. 와, 역시 깨끗한 느타리 보이죠? 아야야, 좀 치우고. 아이고, 이거 뭐 나무가 있어서. 아이고, 나무 아래로 들어가서. 자, 자 보세요. 탱탱한 느타리.
자, 보세요. 자, 보세요. 밑에 깨끗하죠? 자, 아래에도 없습니다. 제가 싫어하는 혹병이 없습니다. 아이고, 웬일입니까? 이거야말로 아싸라비아입니다. 아, 정말 정말, 야, 이 아이들을 찾아서 정말 정말 발품을 팔고 있습니다. 지금. 반갑다 느타리야. 이십오 년 가을 느타리 깨끗한 걸 찾았습니다. 자, 느타리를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. 깨끗하죠? 여기도 자, 깨끗합니다. 이 아이도 깨끗하고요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이 나무는 작년에 많이 딴 곳인데요. 아, 안 보입니다. 그런데 자, 여기에 저 위에 하나 한 송이가 이렇게 나와서 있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많이 났는데 이 여기는 지금 안 올라왔습니다. 희한하죠? 안 올라왔고, 요 나무 가지가 지금 여기가 굵은 게 다섯 개가, 여섯 개구나. 여섯 개인데 이쪽에 제일 왼쪽에 하나가 나 있고요. 문제는 작년에 없던 곳에서 여 아래쪽에서 어, 땅바닥에 있는 곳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이게 습이 있어서 그런가요? 여기서 이렇게 한 꼬타리가 한 다발이 올라와 있고요. 그리고 자, 여기에도 또 하나 있고, 자, 문제는 여기 이렇게 큰 다발이 두 개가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채취를 해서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따서 모아 봤는데요. 자, 이 송이는 자, 혹병이 없습니다. 보세요. 이거는 깨끗합니다. 그런데 다른 아이들은 느타리 혹병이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느타리 혹병이 오는 것 같고요. 자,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이동을 하다가 자, 보세요. 여기에 또 느타리가 느타리 목을 찾았는데요. 경사가 있는 곳에 약간 위쪽인데요. 아, 바싹 마른 느타리 하나, 그다고 중간에 또 하나, 저 아래쪽에 또 큼직한 게 또 한 송이 붙었습니다. 또 채취를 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. 개 짖는 소리도 들립니다.
자, 이제는요, 저도 산을 다니다 보니까 차를 타고 가다가 저 산을 쳐다보면 참나무, 굴참나무, 이제 느타리가 나올 곳, 능이가 나올 곳 다 보입니다. 그래서 오늘도 지나가다가 느타리가 나올 것 같아서 들어온 산입니다. 나무들은 참 좋고요. 뭐 올해도 좋고 내년에도 좋고 그렇습니다. 저기도 참 좋아 보입니다. 자, 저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 보니까 이렇게 느타리가 보였습니다. 자, 그런데 참 심각하네요. 괜찮은 것도 있지만 느타리 혹병이 왔습니다. 아, 나 정말 싫은데 이러면 안 됩니다. 제발요. 자, 그리고 반대편에도 느타리가 자랍니다. 참 예쁜 곳입니다. 버섯들은 이렇게 말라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팽이버섯이 올라와 있습니다. 요 빨간 벌레도 보이고요. 자, 구멍이 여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쪽도 조금 나오고요. 맛있는 팽이버섯을 만났습니다. 슝슝 채취해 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도 느타리 목은 많은데요. 느타리가 보이지 않습니다. 왜 이럴까요? 올해는 윤달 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날씨 고온현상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갈피를 못 잡겠습니다. 없으면 없는 대로, 있으면 있는 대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저기에는 아직 비늘버섯이 생생한데요. 아이고, 저 아이들이 다 말라 비틀어져야지 느타리가 나오는데. 휴.
자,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빨간 벌레들이 비늘버섯을 먹고 있습니다. 여기도 아직 비늘버섯이 아직도 건재하네요. 얘들이 빨리 말라줘야 되는데 이 구멍구멍에 전부 느타리가 나와야 됩니다. 하, 보세요. 생강, 날씨가 포근하니 생강꽃이 피려고 합니다. 생강나무에 이렇게 꽃이 피려고 합니다. 차로 끓여 먹으면 생강향이 나고 참 맛있습니다. 제가 백패킹을 가면 이 나무를 조금씩 잘라서 차를 끓여서 동료들에게 같이 한 잔씩 마시곤 합니다. 자, 낙엽은 우수수 떨어지고 있고요. 자, 느타리목을 또 만났습니다. 이렇게 누워있는 느타리목이고요. 또 옆에도 많이 누워 있습니다. 네, 유독, 유독 이 나무만 느타리를 키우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깨끗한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있고요. 자, 이쪽에 위에도 보입니다. 아이고, 이것도 경사가 제가 불편합니다. 자, 이렇게 또 느타리를 만났습니다. 요 큰 거 하나만 채취를 하고 어린 것들은 다음에 따가겠습니다. 자, 비늘버섯들이 자연 건조가 됐습니다. 완전히 이렇게 있고요. 자, 그리고 오, 저 위에도 많이 있습니다. 오후가 되니까 바람도 제법 불고요. 이제 슬슬 하산을 해, 하도록 해야겠습니다. 깨끗한 온지버섯이 장미꽃처럼 예쁘게 피었습니다. 와, 정말 많이 올라오네요.